폴리포이드 Korean come이라고? Hi.
MJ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운장이 형 방금 유튜브 알고리즘에 떠서 그런데 실례가 안 된다면 스타리그 오프닝 시절 눈빛 한번 보여주세요.
저 테란 해야겠다. 지금 그런 눈빛이 안 나와. 오케이, go. 에이, GG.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Is it 폴리?
작전 준비 완료.
뭐야, 소리 왜 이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Hi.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ye. I am fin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You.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아는 영어 몇 개 없어요. 자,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이 친구 외국인 맞나? Hey, your city, what city? 3, 2, 1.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도쿄? 아는 외국 도시가 순간적으로 도쿄가 떠올랐나 보군. 이 도쿄 핫 같은 자식.
SCV 준비 완료.
기다려라, 너 참교육한다.
알겠습니다.
얼마나 많이 봤으면 도쿄가 떠오르는 거야, 이 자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Hey, wow, that city is very hot city, hot Tokyo, right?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굉장히 hot city. 예, 굉장히 hot city죠. I like Tokyo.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I like Tokyo.
그렇게 하죠.
You like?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이 자식 English 좀 딸리는 것 같은데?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채팅 속도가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왜 이렇게 딸리는 거야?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이, Japanese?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韓国語.
듣고 있습니다.
어?
듣고 있습니다.
勉強してます요가 뭐예요?
작전 준비 완료.
야, 勉強してます가 뭐야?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빨리 일본인 통역자 나와라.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韓国 코쿠고 very good.
SCV 준비 완료.
오케이?
명령을 내리시죠.
그래서 또 한국어의 위대함을 또 여기서, 예, 아, 공부하고 있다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아, 네, 중국말이면 하겠는데 이게 일본말이라 내가 할 줄을 모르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분 뭐 so 어머요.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저도 그렇게, 와, 뭐야, 진짜 우리 방송에 일본인들 많았네. Wow, good. 나는 지분이라고 하길래 기분이 어쩌고 저쩌고인 줄 알았어. 형, 스펠링 좀 잘 해달라고? 아니, 그게 바로 Korean English야. 스펠, 문법 안 중요합니다.
비버러 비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형님 스펠링 좀 제발.
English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아마도 핸섬을 했음 이라치시고 키읔키읔.
바로 상대방에게 전하는 나의 의도가 중요합니다.
TOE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펠, 문법에 연연하는 것은 진정한 English 고수가 될 수 없어요. 어떻습니까? 흑운장의 이 문법 이론. 아, 문법이 아니죠. 어학 이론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대박 아닙니까? 솔직히 공감하는 친구들 좀 있을걸? <laughs> 자, 아무튼 이 probe 발견했는데 얘도 왜 7시로 정찰을 가고 있냐? 얘 또 레전드인데? 얘는 왜 7시로 정찰을 가? 나도 7시로 정찰 가고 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얘는 왜 여기로 정찰 가는 거야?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어? 뭐야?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Two double dragoon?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자, 11시에서 만나자.
문제 없습니다.
다다다당.
듣고 있습니다.
뭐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거 조금 상대 dragoon이 너무 빨라가지고 채팅 속도에 비해서 dragoon은 빠르구만 이 녀석.
부속 건물 완성.
자, 일단 메인 업그레이드를 보여주마. 메인 업그레이드. 자, 상대 앞마당이 있나 없나만 보고 오면 돼요. 자, 샥샥샥샥 샥샥샥샥. 얘들아, 여기서 real 도쿄니즈가 있겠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절대 짭이지. 뭐야, 왜 4dragoon이나 나와? 뭐야, 2게이트였어?
TOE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토키오 게이에게 화려한 배틀크루저 보여주세요.
화려한 배랄 크루저 보여달라고? 알겠습니다. 오케이. 슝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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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타. 좋았다. 화려한 배랄 크루저 보여드립니까?
연구 완료.
따라당 따라다란.
없습니다.
따란. 어우!
호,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자, 여기다가 spider mine. Dragoon이 여기로 이렇게 온다고? 아, 이거 좀 싫은데. Dragoon이 여기로 온다라. 이게 좀 싫어.
말씀하시죠, 대장님.
다라다라라
어와,
다라다라다
목표 설정.
다라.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둥 슝타 슝타.
목표 위치는
오! 닦였다! 어이씨. 마인 두 개나 밟았는데 안 죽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살짝 전진해볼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뚠뚠뚠. 와, dragoon 반응 속도 왜 이렇게 빨라?
네, 갑니다.
뭐야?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냐고, 당신의 dragoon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 셔틀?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아, 여기 들어와 지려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빠밤빰 빠바밤빰 빠밤빰.
목표 설정. 이동.
호호, 이 친구 뭐지?
명령을 내리시죠.
일단 무조건 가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목표 위치는
뚫기를 하진 않겠지?
문제 없습니다.
뭘까?
부속 건물 완성.
캐리어인가? 설마? 아르바이터. 내 기지에 혹시 들어왔냐? 옵저버? 본진에 한번 뿌려볼까?
SCV 준비 완료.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딴따라라 딴따라라.
아이고, 파스타 부처님을 알려달라고, 재훈이 형님. 제가 어떤 파스타 말씀하시는 거지?
금재훈님 슈퍼채팅 65,000원 감사합니다.
요즘에 제가 먹고 다니는 파스타는 전부 부천이에요.
파스타 부처님은 좀 알려주세요 하고 실시간 채팅을 1000번 쳤는데 저의 실시간 채팅은 안 뜨네요 유유.
맞습니다. 예. 제가 최근에 갔던 파스타는 어디였냐, 얘들아? 흑운장이 최근에 간 파스타 위치 아시는 분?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디지?
네, 갑니다.
일단 레이스 6마리만 찍을게요.
부속 건물 완성.
흑운장이 최근에 갔었던? 나봉스랑 간 넓적한 파스타? 거긴데 도 머시기였던 것 같은데?
부속 건물 완성.
도 머시기였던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도 머시기였던 것 같은데? 도쿄핫 아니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자식 좀 하는 애네. 멀티를 금방 찾네. 아, 들켰다 이거.
코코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 미치겠네.
드디어 질문을 들었다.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어떡하지?
좌표를 보내십시오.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자, 잠깐. 아, 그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디몰토다. 디몰토. 역시 나봉이가 기억을 잘하네. 예, 디몰토였습니다. 놀랍게도요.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십시오, 사령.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놀랍게도 바로 그곳은 디몰토였습니다.
건물 완성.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짝짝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첫 아비터 무조건 잡아야 된다. 운장아.
대기 중.
첫 아비터 무조건 잡아야 된다.
보고드립니다.
금재훈님 슈퍼채팅 25,000원 감사합니다.
보고드립니다.
감사해요. 제 실시간 채팅은 잘리나 봅니다.
대기 중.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공격 대응으로.
자, 정말 틀어막어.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말씀하십시오.
도대체 언제 나와 저거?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Zealot이 마구잡이로 나오고 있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과저. 대기 중.
좋아!
수신했습니다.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와, 근데 캐논 반응 속도 뭐야?
좌표를 보내십시오.
와, 캐논 반응 속도 도라이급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Arbiter가 있네 여기.
과저.
Repair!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Repair!
대기 중. 공격 대응.
Repair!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립니다.
그렇지. 잘했다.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항로 설정 보고드립니다.
와, 지렸다. 이걸 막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뚜르른 뜬뜬 뚜르른 뜬뜬뜬뜬 뚜르른 뜬뜬뜬뜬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과저. 대기 중.
뚜르른. 오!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자, 도망가. 배틀 크루솔 가동 완료. 좋았다, 운장아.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좋아.
보고드립니다. 준비 완료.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준비 완료. 대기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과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어.
교전 시작. 좌표를 보내십시오.
어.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좋아. 여기 감당 가능하겠어? 이 자리 이렇게 레전드 자리인데? 이 자리 감당 가능하겠어?
대기 중. 항로 설정 완료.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좌표를 보내십시오. 느긋하게 갑시다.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공격 대응으로 설정 완료.
감당 가능해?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가능하겠어, 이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항로 설정 완료.
어.
보고드립니다.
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와, 이게 개센데? 진짜 리얼로다가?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Arbiter 한 대 있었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잡았다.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됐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됐어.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교전 시작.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전송 수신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좋아.
설정 완료.
저기서 뽑았구나.
명령 수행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좋아. 배틀크루저 힘이 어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배틀크루저 힘이 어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또 실어 가.
목표 위치는
너네 그냥 이거 먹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전송 수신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좋아, 다 부셔버려.
느긋하게 갑시다.
Arbiter 또 한 대 뽑고 있네, 저 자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면 수비해!
사령관님.
운장스! 정면 수비해!
느긋하게 갑시다.
정면 수비해!
아군이
교전 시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정면 수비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근데 개센데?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교전 시작.
흉탁, 흉탁, 흉탁. 와, 이걸 막아? 하하, 이걸 막네요. 이게 배틀크루저의 힘인가?
전송 수신 중.
배틀크루저 심지어 035이 됐네 이제.
시작. 느긋하게 갑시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야, 너네가 깨 그냥 이거. 올라간다 이제. 와, 뭐야 배틀크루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이것이야말로 real battlecruiser인가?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 수행 중.
업그레이드.
야마토 캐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안되지.
교전 시작.
아? 앙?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6시 command 살짝 들면 돼.
느긋하게 갑시다.
흉탁 흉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흉탁. 오케이, 다 부셨어? 야, 여기 내 바꿔 이제.
아주 잘 들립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딨어? 피 빠진 거 고쳐. 고쳐 이제.
전송 수신 중.
흉탁 흉탁.
교전 시작.
키미테쿠 뭐죠 이거는? 나 뭔지 모르겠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착륙할 수 없습니다.
고래와 어? 김치 배틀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냐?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근데 잠깐만, 이걸 이기네? 나 이길 줄 몰랐는데.
말씀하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멀티 다 들켜가지고.
항로 설정 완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와, 나 그 뭐야 stasis 한 대 맞고 깜짝 놀랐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착륙할 수 없습니다.
근데 배틀이 진짜 세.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이 stasis랑 솔직히 말하면은 stasis랑 그 다음에 만약에 그게 없잖아요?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그 스톰이 없잖아? 그러면 진짜 배틀만 뽑으면 이겨. 그러니까 무적이야 그냥.
전송 수신 중.
아칸 같은 거는 뭐 상대도 안 되고 당연히 접근을 못하니까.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와, 세긴 세구만. 근데 그런 생각이 드네요. 뭐냐면 컨셉 잡기도 <laughs> 힘들다. 요새 컨셉 잡기도 힘들다. 어쩐지 첫아비터가 늦더라. 첫아비터 언제 나왔는지만 볼까? 마컨 좋지. 첫아비터가 빨랐네. 나 레이스가 바로 출발했으면 잡긴 했겠다. 이때 약간 소름 돋는 게 레이스 출발하면서 제가, 아, 잠깐만. 이때 스캔을 어딘가 뿌렸는데? 어디다 뿌렸지? 여기다 뿌렸구나. 아, 이때 딱딱 뿌렸는데 이때, 아, 이게 여기 있었네. 깨비. 조금 깨비. 근데 얘도 좀 잘하는 친구인데? 인구수 잘 채우네. 하지만 배틀크루저. 이때 이거 서플 위에 엠베 띄워놓은 거 대박이다. 이게 아닌데? <laughs> 이게 안 뚫려버리기. 배틀크루저 있으니까 빡치죠? 와, 근데 4대나 나왔어, 배틀이? 이 다음 공격. 깨졌네요. 근데 왜 여기 안 뚫리냐? 3탱, 아니, 3탱크는 무적인가? <laughs> 아, 탱크는 안 죽네, 방금. 하...